자, 이번에는요 어, 아마추어 중에서 한 분을 모실까 합니다. 조금 전에 어, 노라의 네. 따님으로 네. 아주 멋지게 연주까지 했던 분인데 아, 네. 이제는 또 직접 노래 한곡 하게 됩니다, 여러분들. 자, 박수로 환영해주시기 바랍니다. 어, 모래 캐리의 노래 네. 맞나요? 네. 네. My heart will be go n e 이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아쉬운 탁합니다 <laughs> 네 수고했습니다. 네. 상당히 음, 어려운 음, 곡인데 네. 소화를 아주 네. 잘했어요. 그렇죠? 네. 네. 어, 이제. 솔직히 엄마보다 음, 좀 낫다. 그렇지? 섭섭할 네. <laughs> <이분도 웃음> <나이 웃음> <나이 웃음> 수가 있겠습니다만. 그렇죠. 뭐래도 잘하지. 연기 잘하지. 예쁘지. 공부 잘하지 뭐 이제 뭐 시집만 자러 가면 돼요. 네자 <laughs> 어, 우리 민지양의 아, 노래, 노래, 노래 들었고요